자, 모르는 편이 나왔습니다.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 이게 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, 뒤집어졌어. 신기하네. 이야, 이거 떨어질 것 같아 금방. 역시. 이거 그냥 샌드위치인데요, 만들었는데. <laughs> 버거가 아니라 샌드위치예요. 하, 미치겠네. 씨. <laughs> 오, 실패. 이상한 열매다. 더럽게도 안 되네요. 더럽게도 안 돼요. 왜 안 나와? 씨. 더럽게도 안 되네. 씨. 와, 대박. 아이씨. 이건 존나 어렵네요. 진짜 어려워요, 이게. 아, 아, 짜증나. 이런 샌드위치에다가 안 해가지고! 다음 편에서, 다음 빵에서 뵙겠습니다. 빵편, 바게트 편.